이천이십이 년 작년 팔월 한 고깃집 사장님으로부터 메일을 받았다. 가게 운영이 힘들어져 가게 홍보를 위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인데 내가 와주었으면 하는 내용이었다. 그 후 십일월 방문을 하였으나 이미 가게는 내놓은 상태.
드린 말씀드리면 저희들이 가게를 내놓은 상태라서.
예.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사장님은 빚을 내서 세종에서 다시 도전을 해보겠다고 하셨다. 내가 약속했다. 다시 오픈하시면 이번에는 늦지 않게 다시 방문해서 맛있게 먹으러 가겠다고.
그때 대전에서는 좋은 성과를 못 올리셔가지고 이번에 세종에서는 좀 잘 되셨으면 좋겠는데, 어, 그 가게 오픈 시간이 오후 네 시부터거든요. 근데 제가 오픈 시간에 좀 맞춰서 가려고 지금 조금 일찍 왔어요. 그래서 아마 뭐 손님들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뭐 물론 제가 도움이 되겠냐마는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또 얼굴도 한번 뵐 겸 해서 왔습니다. 네, 한번 가볼게요. 와, 근데 세종은 정말 <laughs> 이렇게 건물들이 생각보다 크네요. 여기가 시내 같은데? 한솔동? 야, 무슨 아파트가 이렇게, 아파트인가? 뭐지? 자, 저기 있네요. 돈미당. 저기 모둠 한 판 C 주세요. 예, C랑 그 다음에 소주 하나 하고 테라 하나 주세요. 아, 예.
아니, 네.
숙성하는 거예요? 아, 숙성해서 판매하시나 보네. 좀 도와드릴까요?
아니, 괜찮습니다.
아, <laughs> 괜찮아요? 저, 저 직원이시죠?
네, 저 지금, 네네.
사장님이 잘 해주세요. 괜찮아요? <laughs> 직원분 인상도 좋고. 네. 자, 이렇게 찬들이 있는데 요거 조금 옮기겠습니다. 아우, 많이 나오네요. 음, 내가 좋아하는 와사비도 듬뿍듬뿍 주셨네. 요즘 어떻게 좀 좋아지고 있어요?
아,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는데.
아, 아, 삼 개월이요?
네.
어, 벌써 그렇게 됐네요, 그래도.
네.
아, 금방 가네요.
시간이 참.
아.
네.
자, 자, 세종에 돈미당 왔습니다. 근처 사시거나 하시면 또 가끔씩 놀러 오셔가지고 뭐 사장님하고 얘기도 좀 하시고 맛있는 고기 드시면서 그렇게 또 가족들끼리 또 연인끼리 오셔가지고 이렇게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자, 형님들, 누님들, 아님들, 네, 짠.
아, 와, 좋다. 와, 근데 이제 날이 조금 풀리긴 풀렸나 봐요. 얼마 전만 해도 이제 숯불 앞에 있으면 덥다고도 못 느꼈거든요. 이제는 살살 이렇게 땀이 송글송글 맺히는 게 날이 많이 풀렸습니다. 자, 일단 뭐 저기 직원분께서 맛있게 구워주셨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자, 요거는 목살이고, 그리고 나머지는 삼겹살. 야, 자, 일단 삼겹살부터 먹어줘야죠. 한국인들은 삼겹살이 힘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이제 와사비 조금 올려가지고, 그리고 마늘에 아, 쌈무까지 이렇게. 아, 하나 더 올리자. 삼겹살 두 점씩 먹겠습니다. 남자답게 하나 더 해서 이렇게 두 점씩. 자, 형님들, 누님들, 아님들 죄송합니다. 오늘 또 저만 또 맛있는 거 먹으러 왔네요. 먼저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음, 아, 진짜 숙성돼서 그런가 맛있네. 음.
된장찌개 나왔습니다.
아, 아유, 고맙습니다. 아, 숙성돼서 그런가 맛있네, 사장님. 아, 진짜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저번보다?
예, 그때보다 저희 입에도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오. 자, 요거는 제 된장찌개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아, 좋다. 와, 진짜 여기 뭐 이렇게 예전에도 왔었고, 이번에 이제 사장님이 이제 재오픈 하셔가지고 또 온 거긴 하지만, 제가 일부러 막 맛없는데 맛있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제 입맛에 맞아요, 이 가게가. 그래서 제가 그때 대전에서도 먹었지만 제 입맛에 안 맞으면은 사실 안 오거든요. 저도 사람인지라. 근데 제 입맛에 맞아요, 얘가. 음. 그래서 또 오게 된 거고. 와, 야, 근데 이거 된장찌개가 진짜 일품인데. 응? 드디어 이제 삼월입니다. 삼월 왔어요. 삼월 달이 왔어요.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이월 가고 삼월이 왔어요. 아, 삼월 온 지도 좀 됐구나. 그냥 눈 깜짝하니까 일, 이월 지나가고 삼월 그냥 점핑한 것 같은. 금년에 저의 목표도 다른 거 없습니다. 소소하게 그냥 이런 거 맛있는 거 먹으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그냥 이런 것만 좀 유지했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제가 검진 같은 걸 받고 집중하는 부분도 그거예요. 사실상 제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술을 마시는 게 아니라 술을 먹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 네, 진짜 그래요. 그래서 언제까지 이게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지속이 돼야 되는데 뭐 영원하진 않겠죠. 또 싸자 먹는 게 남는 겁니다. 야, 이거 참 이 중성지방 조금 줄여야 되는데 줄일 수가 없어요. 이 중성지방의 이 알코올을 줄일 수가 없어. 이걸 어떻게 줄이지? 만약에 줄여야만 한다면은 너무 슬플 것 같은데 정말.
음. 굉장히 친절한 또 직원분도 여기 계셔가지고 또 잘생겼어요. 인기 많죠? 여자 많죠? <laughs> 굉장히 착하고 성실한. 어. 자, 항정살 쫙 올려볼게요. 음. 저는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이 와사비 고기에 올려가지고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조금 많이 넣긴 했는데. 아. 자퇴 우린 갑니다. <laughs> 무리하지는 않을게요. <laughs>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가 또 술의 양이 센 편이 아니라서. 자, 형님들, 누님들, 아님들 오늘 또 영상 봐주시러 들어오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 맛에 삽니다, 제가. 솔직히 다른 거 없어요. 짠. 와, 자, 이게 또 항정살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항정살이 이 지방이 많아가지고 고소하거든요. 이게 제가 어떻게 잘 아냐고요? 저도 또 그 삼겹살집을 운영해 본 사람으로서 항정살, 가브리살, 뭐 뒷고기, 뭐 목살 등등 항정살이 맛있어요. 원래 정말 맛있는 부위. 와, 항정살 이제 다 익어갑니다. 이거 밝은 대낮에 술을 마시면 뭔가 여유가 있어요. 저 지금 다리 꼬았어요. 이렇게 꼬았어. <laughs> 뭔가 다리를 꼬고 여유를 느끼고 싶은 그런 대낮, 그런 낮술, 그런 낮술 좋죠. 자, 가자. 뭐니 뭐니 해도 술은 네, 술병에 짠. 그게 최고더라고요. 아, 좋다. 쌈무에 이번에 가, 깻잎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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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혼자 마시면 나 혼자만의 그런 세계가 있잖아요. 그 세계에 푹 빠져가지고 술의 맛과 그리고 그 안주의 맛과 그리고 저만의 그 정서, 삼합이 어우러져가지고 더 맛있어. 그래서 요즘 혼술 혼밥이 대세인 것 같습니다. 이야, 음, 뭐랄까 고기 먹고 나서 해장이 되는 그런 맛? 와, 좋다.
여기 사장님들은 제가 오면은 어떠시냐면은 절대 홀에 나와 있지 않으세요. 왜냐면은 홀에 나와 있으면 제가 영상 찍는데 좀 방해가 될까봐 이렇게 일부러 막 주방에 계시더라고. 근데 저는 이제 같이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굉장히 쑥스러움이 많으신 사장님들이세요. 네, 저렇게 지금 주방에서만 왔다 갔다 하시고 계신다.
일단 고기부터 사냥 들어가야죠. 아, 제가 고깃집, 제가 고깃집 오면요, 고기를 남겨본 적이 없습니다. 절대 고기는 남기면 절대 안 돼. 음.
아, 자, 또 한 잔 갑니다. 소주로 가, 소주로 갈게요. 와, 낮술 먹는데 이렇게 햇빛이 쨍쨍 쬐니까 이게 햇빛이라기보다도 그 지금 건물에 그 유리벽 있잖아요. 거기에 지금 비쳐가지고 아주 아이고, 아유, 그냥 얼굴이 그냥 뽀샤시하네, 뽀샤시. 아이고. 아, 요즘에는 살찌면은, 어, 예전만큼 똑같이 운동해서는 살도 안 빠져요. 나이살 때문에. 그래도 제가 고기 남기는 꼴은 못 봅니다. 다른 건 남겨도 고기만큼은 무조건 다 먹고 간다. 그런 신조기 때문에. 자, 형님들, 누님들, 아님들 오늘 막잔 하겠습니다. 예. 딱 깔끔하네요. 마지막 한 발 남았습니다. 우리 삼겹살 한 발 남으셨네요. 요거 싸가지고 막잔과 함께 여러분들하고 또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자, 가자. 삼겹살 마지막 한 조각 남았을 때 그 뭔가 서운함, 그리고 마지막 잔 남았을 때 그 서운함, 제가 다 안고 가겠습니다. 네. 자, 형님들, 누님들, 아버님들 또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 영상 감사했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짠! 음.
둔산동에서 큰 차이는 없으세요, 드시기에?
아이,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아, 그러세요?
네. <laughs> 진짜로. 아, 근데 저분은 또 이렇게, 저 또 기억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예,
예. 아, 너무 고맙네. 예.
네, 멀리서 정말 에이스인데 저희 보고 오는 거라서 대전에서 버스 두 번 타고 지하철 타고 이렇게 진짜.
오. 그러니까요. 아. 아, 대전에서 일하러 오는 거예요? 저 친구가?
네, 그것도 괴정동에서 한 번에 오는 버스도 없어요. 그래서 두 번 갈아타고.
아유, 사장님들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이렇게 오는, 오니, 오니까.
네, 그렇죠.
아, <laughs> 아, 어쨌든 오늘 잘 먹었습니다.
내가 어젯밤에 조물고 꿨나?
<laughs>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네. 아이고, 아이고. 들어갈게요, 사장님. 네, 들어가세요. 네. 네, 들어가세요.